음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십 원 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짜자잔. 음, 이천이십 년 오십 원 롤입니다. 요, 여기는 나라 옥션 그레이딩 하는 곳인데요. 시간 나서 한번 찍어보고요. 여기 이천, 이천이십 년이라고 써 있습니다. 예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날 만들어진, 음, 롤입니다. 음, 이천이십 년 두 롤. 그리고 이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일 오십 원 롤입니다. 음, 요것도 두 개가 있네요. 이천십팔 년. 예, 요즘 뭐 한 삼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짜잔, 천구백칠십 년 백 원짜리 육십삼 등급입니다. 육십삼 등급. 천구백칠십 년. 그리고 요것도 똑같이 엔지씨 천구백칠십 년 백 원짜리입니다. 음, 요즘 물건은 가격이 너무 높아서, 예, 저는 어이구 부럽기만 합니다. 음, 그리고 이거는 십, 십 원짜리고요. 십 원짜리인데, 음, 아, 십판 사이구사, 십판 사이구사입니다. 미사용이고요. 음, 음, 이렇게 보시면, 네, 미사용입니다. 한국은행, 한국은행 십 원입니다.
그걸 왜 끼지 않았어요?
예, 오늘은 저기, 음, 귀한 십 원 미사용, 음, 그레이딩 받은, 음, 백주 천구백칠십 년 육십삼 등급, 그리고 이천,
왜 끼지 않았어요? 아이 할거 그래갖고 생각이 왜냐면 이게 왜 숫자가 여러 개니까 헷갈리더라고.
이천십팔 년 오십 원, 이천이십 년 오십 원 두 개입니다.
어, 아무튼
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, 좀 더 귀한 영, 동전들은 나오게 되면 또 드리도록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